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부터 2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때에 나는 네 말을 들어주었다. 구원의 날에 나는 너를 도와주었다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요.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어제 5장 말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해케 하는 직분을 맡기셔서 우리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보내어 그들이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를 청산하고 돌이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도록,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로 돌아오도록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우리가 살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를 가지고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죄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화해의 직분은 사도 바울과 같은 전문 사역자들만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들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 모두가 예수님의 증인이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모든 크리스찬들이 믿지 않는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리스도의 사신입니다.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만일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만 받고 누리겠다, 나는 화해의 직분이니 예수님의 제자니 증인이니 왕 같은 제사장이니 그런 것 너무 부담스러워, 나 그런 것은 사양할래 라고 한다면 솔직히 말해서 과연 예수님이 그 믿음에 대해 무엇이라고 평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 못하기 때문에, 잘 안 되기 때문에 주눅이 들고 주벽거려지는 그런 마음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것은 사실 우리들의 부족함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것은 우리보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더 잘 아실 겁니다. 잘 못하고 잘 안 되는 것을 가지고 주님께서 야, 너 글러먹었어. 너 믿음 가자야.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 12 사도들도 예수님 앞에서 진작에 다 쫓겨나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이해하기가 더디고 또 참 순종도 하지 아니하는 그런 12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아예 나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고는 싶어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삶은 난 싫어 라고 한다면 그것은 부족해서 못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도행전 2장 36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주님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란 구원자로 믿고 받는 것이고요. 주님이란 말 그대로 자신의 생각과 가치관과 감정과 이성과 인생의 주로, 요즘은 왕이 없지만은 그 당시로 보면 왕으로 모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어 천국 가자, 예수님을 믿어 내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받자, 도움을 얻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겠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고 예수님이 바라는 대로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순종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예수님이 왕이신 새 나라가 시작이 되었으며 예수님이 그 나라로 우리를 초청하신다는 것이죠. 그 초청에 응답하는 것은 그 나라의 손님으로 관광객으로 놀러가는 게 아닙니다. 그 나라의 시민으로 이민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께 충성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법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라고 헌신하는 것이 복음을 믿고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과 10절, 8절부터 10절을 또 보면요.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우리의 믿음에 대하여, 구원에 대하여 말씀하셨는데 안타깝게도 어떤 사람은 에베소서 2장 8절 9절만 받아들이고 10절은 무시해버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8절 9절 얼마나 감사합니까? 야, 은혜로 내가 구원을 얻었구나. 나는 자격이 없고 능력이 없었는데, 그래서 꼼짝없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의 진노에 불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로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공짜로 나에게 구원을 선물해 주셨구나. 네, 맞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어찌 될 뻔했습니까? 그런데 10절이 중요한 겁니다. 10절이 뭡니까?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공짜를 주셨는가? 우리를 이렇게나 사랑하셨는가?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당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죽게 하셨는가? 도대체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 라고 하는 이 구원에 대한 선명한 목적이 바로 10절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죠. 그러면 선한 일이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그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선한 일이란 이제 에베소서 2장 11절부터 쭉 나오는 모든 그런 내용들이 바로 선한 일에 해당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요, 구원은 예수 믿고 천국 가자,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믿는다는 것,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말이죠. 그래서 아예 자신은 그런 주님의 말씀을 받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만 받겠다라고 하는 것을 두고 과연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할런지 잘 모르겠다라는 거죠. 솔직히 말하면 아무리 봐도 부정적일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 내용을 왜 이렇게 길게 했느냐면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1절, 2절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때에 나는 네 말을 들어주었다. 구원의 날에 나는 너를 도와주었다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요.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입니다. 자, 누구에게 권면합니까? 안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누구에게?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누굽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무엇이라고 권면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하라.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경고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헛되이라고 하는 말은 예를 들어서 쭉정이를 거두는 것과 같습니다.
열심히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김매고 추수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무짝에도 쓸데가 없어서 버리고 불태워 버려야 하는 쭉정이를 거두는 것과 같은 그런 믿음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는 받았는데 잘못 받은 것입니다. 사실 자기 마음대로 받은 것이죠. 자기 식대로 받은 것입니다. 자기에게 단 것은 삼키고 자기에게 쓴 것은 뱉어버리는 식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은혜를 받은 것처럼 보여요. 눈물도 콧물도 흘리고 찬양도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그런데 쭉정이입니다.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이 네가 믿은 건 믿음 아닌데? 내가 준 은혜가 아닌데? 너가 만든 믿음이잖아. 너가 만든 은혜잖아. 아이고 어쩌냐. 그것은 그냥 갖다 버려야 해. 그건 아무 짝에도 소용이 없어. 아, 쏘리. 이렇게 하실 헛된 믿음, 헛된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너무나도 간절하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헛된 것을 믿지 말라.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실컷 믿어놓고 헛되게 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 바울이 그렇게 권면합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거짓 선생들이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미혹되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바울을 괴롭히고 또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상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선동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너무나 두렵고 간절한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권면하고 경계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은혜의 때가 닫히지 않았어. 아직은 은혜의 때야. 아직은 구원의 때가 끝나지 않았어. 아직은 구원의 날이야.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돌이키지 않고 계속 그 거짓 선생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따라가게 되면 나중에는 다시는 돌아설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은혜의 때가, 구원의 날이 닫히는 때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지금은 아직은 바울의 말이 씨알이 먹혀가지고 바울이 말씀하실 때 아, 맞죠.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은데 하는 양심의 떨림이 아직은 남아있는데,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아직 그 떨림이 있는 이때는 아직은 기회가 있는 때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의 양심의 소리를 무시하고 계속 내버려 두게 되고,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계속 가다 보면 나중에는 양심의 소리마저도 사라지게 되는 때가 오게 됩니다. 나중에는 아, 또 저 잔소리. 아, 바울은 왜 저렇게 항상 부정적으로만 이야기를 해? 아, 왜 참 우리 힘들게 믿고 있는데 왜 우리에게 좀 용기를 북돋아주고 우리 잘하고 있다 그런 소리 안 하고 맨날 안 된다, 못한다 이렇게 하지? 아, 저 잔소리 듣기 싫어. 이렇게 완전히 마음 문이 닫히게 될 때가 오게 되고 완전히 영적인 눈이 닫혀서 분별할 수 없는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그런 때가 아니니까 지금 내 말에 너희의 양심이 진동하고 있는 이때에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헛되이 되지 말고 하지 말고 알곡을 맺을 수 있게 반응하라는 것이죠. 너희의 헛된 믿음을 지금 버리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제대로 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믿는 겁니다. 나는 너희의 주야, 나를 주로 받아들여야 돼 라고 한다면 비록 우리의 자기 중심성이 계속 남아있어 가지고 우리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경향성들이 있다 하더라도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주님, 제가 부족하고 연약하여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100% 잘 따르지 못하고 자꾸만 나 중심적으로 엉뚱한 짓을 할 때가 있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주님을 저의 주님으로 모시고 따르겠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저를 받아 주십시오 하고 주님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처럼 너희는 나의 사신이야. 너희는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화목의 직분이 있어. 너희는 왕같은 제사장이야. 너희는 선한 일을 하도록 구원을 받았어 라고 하면 네 주님, 비록 저는 능력도 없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또 한다고 하기는 하는데 영 사고만 치는 것 같은 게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 하고 싶지도 않아요. 하지만 너무 부끄럽고 너무 두렵기는 한데 그러나 주님, 이 형편없는 저를 주님 말씀 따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이 하시라는 대로 하시라고 하니까 하시라 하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편없지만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주님의 말씀대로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제대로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은혜의 때요 구원의 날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선포 앞에서 결단해야 되는 때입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맙시다. 쭉정이 같은 믿음을 버리고 알곡을 거두는 믿음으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신에게 단 것은 삼키고 쓴 것은 뱉어버리는 그런 자기 중심적인 믿음은 믿음의 모양만 가졌을 뿐이지 은혜를 헛되게 하는 것일 뿐임을 우리 모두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죽정이 같은 믿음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죽정이 같은 것으로 바꿔버리고 마는 그러한 마음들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런 삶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주님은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 있는 죽정이 같은 믿음은 버리고 제대로 은혜 앞에 반응하고 진실하게 엎드리는 구원의 시간이 되도록, 구원의 날이 되기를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이 주님의 간절하고도 엄중한 권면과 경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회개할 것 회개하고 감사할 것 감사하며 또 결단하고 순종할 것 주님 앞에서 적용하는 시간 가지기를 바라고요. 교회와 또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사랑의 교회 쭉정이 같은 믿음들은 버리고 알곡과 같은 믿음으로 세워지게 하소서라고 우리 기도하고요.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를 화목케 하는 직분으로 우리를 세우셨사오니 우리 사랑의 교회, 우리 주위에 또 우리 이웃들에게 참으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귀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게 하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아프신 분들 그리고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선교사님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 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